굉장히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취임한 지 한 삼 주 정도 돼서 제가 매주 이렇게 현장을 에, 다니고 있는데요. 처음에 회사 설립할 때도 뭐 딱딱하지 않게 부담감 없이 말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전혀 없습니다.
인증 비용도 비싸지고 또 임상 비용도 비싸지고 또 임상 기간도 또 길어지고.
저희가 창업을 하려면은 휴직을 하고 하거나 아니면 퇴사를 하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한 거예요.
좀 능력 있는 전문 병원들도 그 연구 어, 중심병원에 일부 좀 참여할 수 있도록.
어, 거기에 맞게 숙련된 인력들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.
심한 규제는 불법을 조장하거든요.
우리 공무원들이 걱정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저 창업을 했으면 저는 성공했을 것 같은데.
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세 번째 현장 방문이 있었습니다.
한 삼 년 전에 제가 과기부 차관을 했는데 제일 먼저 한 게 제가 바이오 트리를 만들었어요.
네. 정말 잘하시네요.
근데 이렇게 지금 그런 걸 이용해서 활용해서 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도 굉장히 아주 뿌듯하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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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간단한.
간담회에 앞서 홍 부총리는 바이오헬스 기업 현장을 함께 돌아보기로 했는데요.
기술을 갖고 있다가 뭐 모멘텀이 됐다.
네, 그렇죠.
아주 어, 만족스럽기도 하고 의욕도 크신 것 같고 우리 경제 대해서 예, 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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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정직하게 일하면 됩니다.
음, 저도 그 기운을 좀 잘 받아가겠습니다.
네.
그렇게 건강한 기운 듬뿍 받고 시작된 간담회. 이날 간담회는 규제 개선, 알앤디 확대 등 다양한 정책 수단을 활용해 사 대 신산업 중 하나인 바이오헬스 산업을 적극 육성한다는 취지에서 마련된 자리인데요.
정부도 지난 이월 달에 이 바이오헬스 발전 전략이라는 거를 정부가 발표한 바도 있고, 최근에는 이 헬스케어 발전 전략이라는 것도 만들어서 바이오헬스 산업의 경쟁력 자체도 끌어올리는 것이 굉장히 시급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
본격적인 간담회가 시작되자 그동안의 경영 현장에서 느낀 애로사항과 제도 개선 등 다양한 건의와 발언이 이어졌는데요.
국내 에프디에이 허가받는데 인증이 굉장히 요즘 와서는 그 인증 비용도 비싸지고 또 임상 비용도 비싸지고 또 임상 기간도 또 길어지고.
여기 인증 비용하고 인증 기간 걸어 멀어지는 거는 이거는 뭐 오 년 전에도 이런 얘기 계속 제기되는데 이게 뭐 근본적으로 이게 확 좀 안 됩니까? 비용도 좀 떨어지고.
내부에서 검토를 좀 하라고 해서요. 그 부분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기존의 다른 연구기관처럼 어떤 연구원 창업에 대한 겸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, 법적인 근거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.
저 아까 말한 것처럼 음, 특별히 아까 재단 운영에 큰 문제가 없다면 가능할 것 같은데,
필요하다면 법령 개정 또는 기타 공무원으로서 내부 규정으로 가능하다면 내부 규정을 고쳐서라도 어, 창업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.
간담회에 참석한 의약품 업계 관계자들은 국가 차원의 실무 인력 양성과 임상시험의 기간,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을 요청했고, 또한 병원, 임상업체는 역량 있는 중소병원이 연구중심 병원으로 지정될 수 있는 제도 개선과 임상시험 지원기관의 연구간호사 파견 관련 법상 애로사항을 호소했습니다. 이에 홍 부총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질문에 답변을 하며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.
보건복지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연구중심병원 사업이 있습니다. 좀 능력 있는 전문병원들도 그 연구 중심병원에 일부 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지정에 관한 것도 좀 이렇게 그 좀 규모를 좀 확대해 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
하나 오해하고 계시는 게 연구중심병원은 종합병원 이상이면 됩니다. 다만 지금 예산 문제 때문에 병원 지원 개수를 늘리고 있지는 못합니다. 지금 딱 열 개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
그 해당 분야만큼은 전문성을 엄청 가진 병원들도 참여할 기회를 좀 달라는 거니까 그것도 뭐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.
저희가 여기 와서 보니까 두 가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첫째는 요즘 모든 인더스트리가 인력난에 빠졌듯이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. 바이오시밀러라는 테두리에서는 정부 과제금의 제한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 기업별 맞춤형 교육을 내년 하반기부터 저희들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좀 해보고 성과가 좋으면 조금 더 확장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년에 예산에 그게 확보됐다니까 내년 예산 확보된 거 범위 내에서 하시고, 굉장히 효과가 있고 기업의 수요가 많다 그러면 후년 예산 딸 때 더, 더 늘리, 늘려서 요구하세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때로는 진중하게 서로의 의견을 나누기도 하고, 때로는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해 나가면서 제삼 차 소통 라운드 테이블은 유쾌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
정말 유쾌한 그 어떤 우리의 모임을 가진 것 같아요.
이게 만족한가요? <laughs>
혁신적 포용국가, 현장에서 답을 찾다. 바이오헬스 분야의 현장 목소리를 듣기 위한 제삼 차 소통 라운드 테이블. 현장의 목소리가 향후 정책에 반영되어 바이오헬스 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길 기대해봅니다.